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5월 23일 판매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아이들 5만원 미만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추가가 되고요. 월요일 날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1번 13종에 5만원이고요. 자, 품종도 좋고요. 사이즈도 아주 예쁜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1번 세트입니다. 자, 레드 타이거 마리아 있고요. 레드 뷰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짧은 잎 적성, 두수 많은 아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수가 아주 많습니다. 자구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렌지 에보니도 있고요. 머스탱 들어가 있습니다. 레오파드 금, 그리고 예쁜 그레이스. 자, 얘는 벨리타라는 품종이 아주 좋은 벨리타, 물이 들면 아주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들어가 있습니다. 원종 몰개인도 있고요. 맑은 색감의 피가르 들어가 있습니다. 품종들은 아주 다 좋고요. 사이즈도 가격 대비 좋습니다. 사이즈는 8cm, 또 9cm, 또 짧은 잎 적성 같은 경우에는요 11cm 정도 나옵니다. 자, 짧은 잎 적성 11cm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벨리타 사이즈 9cm 나오고요. 몰개인, 원종 몰개인 사이즈도 9cm 가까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사이즈는요 6.5cm 나오네요. 자, 제일 작은 사이즈 요 아이 하나고요. 나머지 아이들은 8에서 9cm, 조금 큰 아이들은 10cm까지 나오는 품종들 사이즈고요. 품종도 아주 좋고요. 이름표 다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은 잎 적성도 두수가 많고 사이즈가 좋고요. 전체적으로 13종에 5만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1번이었고요. 2번입니다. 2번은 1번보다는 사이즈가 약간 작습니다. 품종도 겹치는 것도 있지만 또 다른 품종들도 섞여져 있습니다. 자, 레드 타이거 마리아 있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네요. 사이즈 8.5cm 나옵니다. 그레이스 역시 아주 예쁘고요. 8.5cm 나오고요. 쉘브루 있습니다. 쉘브루 사이즈 7.5cm 정도 되고요. 자, 조금 작은 아이, 가이아가 조금 작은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이아 사이즈는 5.5cm 나옵니다. 5.5cm의 맑은 빛의 가이아. 자, 그리고 미국 원종 도감마리아입니다. 자, 이 아이 9cm 가까이 나옵니다. 손톱도 예쁘고요. 끝에 색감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또 환엽의 레드 다이아몬드 사이즈 7.5cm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자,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얼굴이 너무 예쁜 레드 다이아몬드. 주피터도 보이고요. 미국 아니 호주 맥라이징 7.5cm, 맥라이징도 아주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레드 콜디. 자, 슈페리어 킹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머스탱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쁜 아메스트로. 묵직하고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얼굴도 너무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10cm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세트도 13종에 5만원이에요. 1번 세트에 비해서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품종 한번 봐주시고요. 또 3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세트도 13종에 5만원입니다. 자, 3번도 품종 구성 아주 좋아요. 화이트 엔젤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엔젤 군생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젤리, 스타젤리 자구도 아주 많이 달려 있어요. 젤리 잎장이 아주 두껍고 통통하게 크는 품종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호주 아이보리인데요. 목대에서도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온슬로우 철화, 쌩얼과 철화가 함께 있는 수형이 아주 예쁜 온슬로우 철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이예요. 울리 카테카바나 철화. 좋은 아이고요. 자, 패러독스 철화입니다. 쌩얼과 철화가 함께 있는 수형. 그리고 알사탕, 귀여운 알사탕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리엘 철화 있습니다. 보시면 쌩얼 철화 연결되어 있는 수형이고요. 자, 잎장 둥글둥글한 홍등 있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사라보니 슈퍼 클론, 그리고 아이고, 레드 주얼리, 레드 주얼리.
티파니 블루, 티파니 블루입니다. 자, 사이즈, 이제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티파니 블루 사이즈 11cm. 자, 패러독스 사이즈 9cm. 이 아이 올리철화 8cm, 올리철화 좋은 아이예요. 그리고 온슬로우 철화 7cm, 호주 아이보리 9cm, 스타 젤리 모주 사이즈만 6cm고요. 밑에 자구가 상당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 레드 다이아몬드 펄 7.5cm, 레드 주얼리 9cm, 그리고 사라보니 슈퍼클론은 사이즈 6.5cm, 홍등입니다. 홍등 사이즈 8cm, 또 화이트 엔젤 11cm, 아리엘 철화가 사이즈 6cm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3종의 5만원 세트입니다. 3번입니다. 자, 1번 짧은 잎적선 포함해서 아주 예쁜 품종들 13종 5만원이고요. 2번 미국 도감마리아 포함 예쁜 품종들 13종 5만원입니다. 3번 울리카테 카바나 철화 포함 13종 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원종 몰개인 금 7.5cm 나오고요. 가격은 2만원 드리겠습니다. 원종 몰개인 금 2만원입니다. 아그네스 복륜 금입니다. 보시면 밑에 자구가 전체 3개고요. 엄마 얼굴 포함해서 사두군생으로 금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13cm 나오고요. 가격은 이 아이 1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입니다. 오닉스 철화입니다. 앞에 자구가 3개가 있고요. 뒤쪽으로 철화가 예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 17cm로 사이즈 좋고요. 중간에 커팅이 돼 있어서 3두가 나왔습니다. 이게 자동으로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3두 쌩얼이 나왔고요. 17cm 가격은 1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앙주 군생입니다. 전체 사이즈 15cm 가까이 되는 앙주 군생이고요. 가격은 15,000원 드리겠습니다. 사두군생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보시면 중간에 모주 옆에서 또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자, 전체 사이즈가 16cm 나옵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허니핑크 자연군생이고요. 육두 군생 아주 예쁘게 물이 곱게 맑게 들어있습니다. 전체 사이즈 17cm가 조금 넘는 육두 군생 허니핑크입니다.
가격은 45,000원 드리겠습니다. 파스텔 금 철화입니다. 파스텔 금 철화 전체 사이즈가 17cm고요. 수북하게 아주 꽉 찬 수형의 파스텔 금 철화입니다. 가격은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군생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쌩얼이 한 13두, 14두 되는 것 같아요. 전체 13두, 14두 되는 것 같고요. 사이즈가 12cm 나옵니다. 가격은 13,000원 드리겠습니다. 온슬로우 13,000원입니다. 자, 환엽에 완전 동글동글해요. 아직 굳혀지지는 않았지만 앙코르고요. 사이즈 15cm에 잎장수도 많고 아주 튼실한 아이입니다. 가격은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원종 몰게인입니다. 5두 군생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20cm, 아주 맑고 예쁜 색감으로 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가격은 이 아이는요 35,000원 드리겠습니다. 릴리패드입니다. 잎장이 짧고 동글동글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체 사이즈 18cm 나옵니다. 릴리패드 가격 13,000원 드리겠습니다. 13,000원입니다. 수연입니다. 수연 전체 사이즈 19cm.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수연 15,000원 드리겠습니다. 알스톤이고요. 사이즈는요 4cm 나옵니다. 자, 보시면 상당히 굵은 알스톤이에요. 가격은 35,000원 드리겠습니다. 둥근잎 비취후리대 군생입니다. 전체 사이즈 17cm 나옵니다. 가격은 12,000원 드리겠습니다. 둥근잎 비취후리대 12,000원입니다. 브레이브 철화고요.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쌩얼도 많고요. 라인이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 22cm로 왕대품 사이즈 가격 25,000원 드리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자, 오늘 준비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천천히 보시고 문자 주시고요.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